안녕 여러분. 오늘은 개강룩 특집인 만큼 역시나 반말로 돌아올게. 첫 번째 룩을 소개해볼게. 요번 룩은 조금 단정한 느낌이 강한 느낌의 룩인데 가디건을 단독으로 이렇게 top처럼 입어줬고 살랑살랑하면서도 슬림하면서도 그러면서도 살짝 발랄한 느낌이 연출되는 그런 나의 애정 플리츠 스커트를 함께 매치했어. 플리츠 스커트 자체가 아무래도 실루엣이 호불호를 탈 수 있지만 역시 개강 그리고 봄 하면 요런 라인을 한 번씩은 꼭 입어줘야 되지 않겠어? 우리 함께 트렌드를 따라가보자. 가디건은 살짝 암홀 라인이 타이트하긴 한데 전체적으로 여유 있는 사이즈감으로 제작이 됐고 원단 자체도 이렇게 탄탄하게 상품이 나왔고 옆에 봤을 때 너무 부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되게 단정하듯 연출이 되었어. 가방은 내가 요번에 좀 추천해줄 브랜드인데 사실 내가 되게 눈여겨보던 브랜드였는데 너무 운 좋게 너무 좋은 기회로 제품 협찬을 먼저 제의해주셔서 얼른 한번 받아봤어. 솔직히 디테일들은 사이트 가보면 다 있거든? 그래서 나는 장단점만 말해볼게. 솔직히 난 이 가방에 대해서 그렇게 기대는 안 했어. 이거 말고 다른 걸 더 기대했었는데 요게 오히려 더 좋아서 나는. 장점이 이 스트랩이 구멍이 엄청 많아. 그래서 완전 숄더 백으로 또는 크로스 백으로 이중으로 활용할 수 있고 이 가방 브랜드 자체가 수납력이 되게 장점이더라고. 그래서 내가 눈여겨봤던 것 중에 하나였는데 진짜 <laughs> 마구마구 넣을 수 있어. 대학생들은 역시 짐이 많잖아. 그럴 때 진짜 활용하기 좋았고 단점은 때가 많이 탄다? 근데 그거야. 아이보리 가방들은 다 해당되는 상황이고 살짝 수납력이 좋은 만큼 입체적이다 보니까 크로스백으로 멜 때 조금 튀어나온다 정도인 것 같아. 두 번째 룩 시작해보자. 요번 두 번째 룩은 말이야, 내가 조금 애정해. 그만큼 내가 조금 좋아하는 스타일로다가 이렇게 위아래를 한번 맞춰봤는데 단가라 라인은 사실 호불호 없이 진짜 모든 분들이 입을 수 있는, 모든 분들? 그래, 모든 친구들이 입을 수 있잖아. 그래서 오히려 흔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 하지만 이건 흔하지 않아. 왜? 크롭 기장에다가 거기다 내가 너무 좋아하는 그레이 네이비 컬러 조합으로 나왔거든. 여기에 살짝 봄이니까 우리 화사한 느낌을 한 방울 딱 뿌려줘야지. 그래서 연그레이지만 조금 살짝 붉은기가 도는 그런 그레이 슬랙스에 버클과 딥밴딩으로 마감 처리를 해준 슬랙스로 착용을 해봤고 이렇게 찰랑찰랑거리지만 탄탄한 원단감에 살짝 신축성까지 있는 스타일이라서 요번 new 슬랙스로 추천하는 상품이야. 난 개인적으로 이런 와이드 핏을 진짜 좋아하잖아. 브이넥 니트는 너무 과하게 파이지 않아서 우리 유교걸 친구들도 가볍게 입을 수 있을 거야. 직장인 언니들도 일할 때 너무 부담 없이 이게 막 파여서 힘들지 않을 정도라서 입을 수 있을 거고 원단 자체도 진짜 가격 대비 정말 탄탄하게 잘 나왔다고 생각해. 컬러감은 이렇게 봐주면 될 것 같고 가방은 신발을 블랙으로 맞춰주면서 가방까지 같이 톤을 맞춰줘서 안정감 있는 밝지만 안정감 있게 연출해봤어.
자, 세 번째 룩 한번 가보자. 요번 시즌에도 역시나 아가일이 대세잖아. 근데 사실 아가일은 유행이라고 할 수 없어. 매 시즌마다 정말 매년 유행 타지 않고 꾸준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 거기에 근데 흔하지 않은 아이보리 바탕에 네이비 컬러로 포인트를 준 컬러감을 한번 데리고 와봤어. 바지는 컬러감이 정말 유니크한데 그레이인 듯 군청색인 듯 살짝 그 파랑과 그레이의 중간? 그래서 이렇게 가디건이 푸른빛이 도는 상품이다 보니까 너무 잘 어울렸고 위에가 타이트하고 그리고 아래가 와이드한 핏이다 보니까 신발은 조금 더 모던 시크한 분위기로다가 앞코가 살짝 스퀘어 라인으로 나온 진짜 신으면 개편한 로퍼를 한번 매치해봤어. 이렇게 팔랑팔랑팔랑거리는 슬랙스를 입었을 때 가장 편하고 핏이 이쁘게 나오는 건 요런 블로퍼 라인이라고 나는 생각해. 개인적으로 그렇게 많이 입기도 하고. 다음 네 번째 룩은 우리 셔츠 좋아하는 언니들 정말 많잖아. 우리는 정말 봄, 가을에 셔츠가 정말 잘 나가기도 하지만 요번 셔츠는 살짝 빳빳한 느낌이 나면서도 핏이 직각으로 라인을 살려주는 그런 라인이고 스트랩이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이용할 수 있는 상품을 한번 코디해봤어. 소매 라인은 난 역시 이렇게 걷어서 입는 거 좋아하는 거 다들 알지? 자, 이렇게 입어줄 경우에는 진짜 개시크, 시크의 정말 정석이라고나 할까? 그리고 셔츠가 부해서 못 입는 언니들은 이렇게 허리 라인을 한 번 더 강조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좋아지지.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 바로 이 원단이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빳빳한 원단이라는 거야. 근데 평소에 이런 원단 싫어하는 언니들도 분명 있을 거야. 당연히 있을 수 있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카라도 크고 원단도 빳빳하고 그러다 보니까 라인도 직각으로 살려주다 보니까 부해 보인다라고 느낄 수 있어. 그래서 요것만 꼭 참고해주면 좋을 것 같아. 요번 룩은 화이트 팬츠를 메인으로 살짝 깨끗한 느낌, 푸릇푸릇 깨끗한 느낌의 룩을 한번 준비해봤어. 요렇게 바지는 트임이 옆 라인에 있으면서 살짝 캐주얼한 듯 스트리트한 느낌을 주었고 뒷밴딩으로 된 와이드 팬츠야. 상의 같은 경우에는 이 후드 집업 되게 낯이 익지 않아? 바로 전 시즌에 내가 검정 색깔 후드 집업을 한번 소개해준 적이 있어. 근데 그게 그 거래처가 근데 문을 닫았어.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원단 공급이 너무 안 돼서 문의가 진짜 많았는데 품절을 할 수밖에 없었어. 그래서 진짜 여기저기 다 샅샅이 찾아보면서 정말 비슷한 원단감이지만 그래도 요번에는 조금 더 가성비 있게 즐길 수 있게 그런 라인으로 찾으려고 진짜 눈알 빠지게 찾아가지고 데리고 왔어. 같이 코디한 요 와이드 팬츠는 옆 라인이 이렇게 포인트가 돼주면서 뒷밴딩으로 제작이 됐어. 근데 사이즈가 진짜 다양하게 나오거든? 난 라지 사이즈를 착용했는데 되게 편하더라.
오랜만에 혼자 찍었더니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밤이 돼버렸네? 자, 다음 여섯 번째 룩 소개할게. 블랙과 청바지 조합은 정말 틀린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요새 트렌드 자체가 위에는 타이트하게 그리고 아래는 와이드하게 입는 스타일. 그래서 실루엣 자체가 되게 볼륨 있게 슬림하게 연출할 수 있도록 코디하는 게 대세인데 그거의 극대화 버전이라고 생각해. 랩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언니들 너무너무 좋아해주잖아. 그거에 예전에 한번 겨울 시즌에도 이런 디자인 나왔었는데 이거는 봄 버전으로 나온 거고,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요번 전 룩북에 소개했던 그 중청 바지야. 브이넥 니트랑 입으니까 조금 더 이 와이드하면서도 빈티지한 매력이 오히려 조금 중화되는 느낌을 받더라고. 이 니트는 진짜 솔직히 말하면 가성비가 좋아서 나는 좀 마음에 들었던 상품? 원단의 퀄리티 그런 느낌보다는 되게 진짜 대학생들이 휘뚜루마뚜루 그냥 가볍게 입기 좋은 그런 가격대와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했어. 바지는 내가 한번 설명을 했었지만 요거는 비조 라인이야. 그래서 주름이 지는 게 원래 매력적인 바지지만 나는 이렇게 주름이 안 져. 배가 이 정도라서 배가 주름이 하나도 안 져. 주름이 진다면 너가 날씬한 거야. 축하해, 날씬해. 나도 허리 라인에 주름 주고 싶다. 아, 맞다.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랩니트는 만약에 파임이 부담스러우면 나시랑 같이 입어주기. 그러면 여기에 뭐 입어야 돼요? 이제 봄 되면 사실 코트나 패딩은 너무 무거워지잖아. 그럴 때 우리 자켓 하나 있잖아. 블랙 자켓 집에 하나씩 있지? 자, 여기에 블랙 자켓을 한번 걸쳐보자. 근데 나는 오버핏을 입는 걸 추천할게. 요렇게 슬림한 라인으로 빠지는 오버핏 하나 입으면 진짜 끝내줘. 다음은 톡톡 튀는 개강룩을 준비해봤어. 언니들 그거 알아? 우리 요번 시즌부터, 작년 시즌부터 스물스물 컬러 포인트가 되게 많이 나와. 요번에 또 핑크랑 보라가 유행이잖아. 근데 핑크 진짜 찐핑크 막 유행인 거 봤어? 사실 난 찐핑크는 도전 못하겠어. 그래서 가져와봤어. 청록색 코디. 요렇게 캡모자랑 같이 입어도 이쁘고, 치마는 좀 내가 새롭게 스티치가 포인트가 된 블랙 면 치마를 한번 가져와봤어. 스판기가 없으니까 조금 불편은 해. 하지만 그만큼 슬림해 보인다. 셔츠에 이런 조끼 코디는 사실 내가 굳이 추천을 하지 않아도 언니들 다 많이 입고 있을 거라 생각해. 그럴 때 우린 유니크하게 요런 조끼, 컬러 포인트가 된 조끼를 활용해 보는 기야. 요 가방은 아까 전에 내가 설명해줬던 그 가방인데 봐봐. 요렇게 수납력이 짱이야. 그 대신 조금 입체적이다. 요번 여덟 번째 룩은 개인적으로 우리 새내기 언니들 추천해주고 싶어. 왜냐면 나도 새내기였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 근데 그때 나는 좀 칙칙하게 입었거든.
그래서 요렇게 발랄하게 입고 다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후회가 조금 있어. 그래서 새내기 언니들 요렇게 한번 입어봐. 너무 발랄 깨발랄하잖아. 요렇게 입고 다녀야지. 아, 이 치마는 뭐 내가 뭐 거의 맨날 입고 나오는 건데 요번에 소개하고 싶은 건 요 신발이었어. 아, 나 이거 진짜 유레카! 이 신발 진짜 다리 개 얇아 보여. 살짝 요렇게 하이틴 영화에 나올 것 같이 맨투맨의 셔츠를 조합해보니까 되게 영하면서도 그리고 이렇게 치마랑 같이 매치하면서 내가 소개해주고 싶었던 이 신발을 매치하면 다리도 엄청 길어 보이고 그리고 깨발랄하면서도 암튼 이뻐. 요번 아홉 번째 룩은 말이야. 다 필요 없고 나는 다크한 무드가 좋아요 하는 너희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어. 사실 나도 이런 거 좋아하거든. 요번에는 살짝 세! 느낌이 살짝 세! 그래서 유니크한 거 도전하고 싶은 우리 친구들 한번 주목해봐. 지금 이너로 입은 반팔티 같은 경우에는 나염이 포인트가 된, 와우! 우리 과거 여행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보면 이 나염 프린팅 티셔츠라는 게 촌스럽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 요건 되게 유니크한데 스트리트한 무드 진짜 충만히 느낄 수 있는 그런 박시한 오버핏 셔츠고 옆에 트임이 정말 깊게 들어가 있어서 내가 정말 다양하게 연출하기 좋았어. 얘들아, 바지가 요즘 이렇게 배색 라인으로 된 조거 팬츠가 유행인 거 아니? 근데 사실 원래 유행은 요게 앞에 면이 가죽인 게 사실은 유행이었는데 난 솔직히 가죽은 도전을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소재감이 덧대진 그런 되게 편하게 그냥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러면서도 꾸안꾸로 되게 포인트를 하나 딱 줄 수 있는 그런 걸 선택해봤어. 개인적으로 지금 같이 신은 신발이랑 신으니까 진짜 찰떡이긴 하더라고. 자켓을 이렇게 입어주면은 엉덩이 라인도 잘 가려지고 이렇게 반팔티 자체가 오버핏이다 보니까 그냥 군살 같은 거는 잘 커버됐던 것 같아. 목걸이는 역시나 빈티지한 요런 surgical 목걸이로 포인트를 줬어. 다만 이 티셔츠의 정말 큰 단점은 나염이라서 그런지 살짝 단가가 있다는 점? 다음 10번째 룩은 정말 내가 저번 브이로그 때 한번 살짝 보여준 트렌치코트인데 진짜 핏 진짜 이뻐. 개인적으로 가격대가 진짜 세서 내가 이것도 진짜 올릴까 말까 하다가 근데 나는 너무 이게 이뻐가지고 <laughs> 한번 올렸던 상품인데 요렇게 넥라인을 한 번 더 잡아주도록 그래서 레인코트 같은 느낌이 나면서 정말 가볍게 내 몸을 감싸는 박시한 오버핏 트렌치코트야. 여기에 난 all black으로 맞춰줘서 조금 더 트렌치코트가 포인트가 되도록 코디를 해봤어. 원피스는 내가 지금 all black으로 입고 있어서 사실 그냥 한 가지 원피스가처럼 보이지만 비스티의 원피스야. 요렇게 헐렁헐렁하게 바스트가 있는 언니들, 친구들도 조금 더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주름 라인 원피스를 찾다가 요 정도는 괜찮겠다 싶어서 내가 언능 데리고 왔어.
이렇게 찰랑찰랑한 느낌을 연출해주는 원피스고 지금 잘 봐봐. 엉덩이 라인부터 정면 라인까지 이렇게 절개 라인이 반원 모양으로 절개 라인이 있는데 이 라인 덕분에 오히려 팬티 라인이 비치는 그런 수고로움이 없더라고. 그래도 화이트 컬러는 아무래도 이너 자체에 신경을 써야겠지만 블랙 컬러다 보니까 난 너무 가볍게 잘 입었고 all black으로 이렇게 반팔 티셔츠랑 같이 매치를 했어. 봄에는 이렇게 트렌치 자체를 어떻게 코디할까 고민하잖아. 그럴 때 원피스랑 같이 매치하면 진짜 쉽게 생각하지 않고 빠르게 입고 나갈 수 있어. 거기에 나는 요 블랙 커다란 백을 같이 매치해주면서 그리고 신발도 살짝 굽이는 아까 신었던 그 통굽 슈즈를 신어주면서 조금 더 분위기 있는 룩을 완성했고, 만약에 더 데일리하게 코디하고 싶으면 이렇게 슬랙스와 함께 조끼, 베스트로 함께 활용을 해서 입어주면 좋아. 그 대신에 살짝 이렇게 파랑색으로 포인트를 주고 거기에 컬러 중화시킬 수 있는 그레이 슬랙스를 매치해주면 더욱 좋겠지? 그리고 이 슬랙스는 낯이 익을 거야. 작년 시즌부터 내가 정말 교복처럼 입던 그 슬랙스 맞아. 이렇게 트렌치코트랑 같이 매치해주니까 조금 더 데일리하게 매치하면서 가벼운 느낌이 있지. 트렌치 자체가 빳빳한 원단이라서 슬랙스는 일부러 더 찰랑거리는 원단을 선택했어. 평소에 오버핏 트렌치 좋아한다면 추천! 다음 11번째 룩은 요럴 때 한번 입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코디한 건데 뭐냐면 생각보다 대학교를 가게 되면은 되게 격식 있는 자리 또는 이렇게 정장틱한 세미 정장 느낌을 입어야 할 때가 되게 많더라고. 내가 디자인과여서 그럴 수도 있는데 진짜 많아. 근데 그럴 때 데일리하게도 활용할 수 있고 바로 이렇게 세미 정장 느낌으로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라고 생각을 해. 요거 슬랙스 자체는 되게 신축성이 있으면서도 찰랑찰랑 거리는 느낌이 강한 요번에 new 신상으로 준비하는 슬랙스고 컬러감이 살짝 핑크톤이 묻어있는 슬랙스야. 상의는 요게 바스트가 있는 언니들은 아무래도 밴딩 디테일이라서 조금 크롭 기장으로 입을 수 있어. 그래서 안에 나시랑 같이 입는 거를 추천을 할게. 그 대신에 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다는 점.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룩. 이 코디는 근데 내가 진짜 좋아해서 정말 그 매 시즌마다 한 번씩 입는 가죽 자켓인데 여기에 조금 더 데일리하게 한 번 더 풀어봤어. 가죽 자켓에 이렇게 스트라이프 셔츠를 한번 매치를 해봤는데 안에 레터링이 있는 빈티지 티셔츠와 완전 극슬림 핏을 연출해주는 신축성 있는 히든 슬랙스를 매치해봤는데 이렇게 엉덩이 라인 다 가려주는 셔츠는 나만 좋아하는 거 아니지? 반팔티는 생각보다 엄청 얇고 흐리흐리흐리한 핏을 연출해주는 그런 티셔츠인데 생각보다 반팔 기장감이 되게 길게 나왔어. 원단이 진짜 그만큼 많이 들어간 상품인데 면수 자체가 얇아가지고 탄탄한 그런 핏은 아니야. 옛날에 자라에서 요런 반팔티 바지는 말이야, 예전부터 말이야, 나에게 말이야, 아주 슬림한 슬랙스를 추천해달라고 했던 언니들이 정말 많았어. 그래서 내가 진짜 극, 극, 극 슬림하게 연출해주는 그런 애로 데리고 왔는데 너무 와이드하고 일자로 떨어지는 거 재미없으니까 옆에 트임도 있는 애로 데려왔어. 거기에다가 히든 밴딩이야 여러분. 건대 사방 스판이어서 엄청 편해. 그 대신에 이렇게 엉덩이 라인과 뱃살이 조금 보일 수는 있어.
아니 근데 우리가 무슨 런어웨이 모델도 아니고 뱃살이 안 보이고 엉덩이도 얼마나 이쁘고 뭐 그럴 수 있겠어. 그럴 땐 그냥 이렇게 자켓이나 아니면 셔츠 같은 걸로 살짝 커버해주면 돼. 너무 이거를 완벽하게 이쁘게 입으려고 생각하면 너무 피곤해지잖아. 난 차라리 이렇게 커버하면서 입는 게 더 현명한 선택? 오히려 진짜 옷을 잘 입는 거라고 생각을 해. 근데 이 바지는 진짜 근데 좀 나랑 체형이 비슷하다면 정말 입어보고 진짜 만족할 만한 그런 진짜 슬림핏을 만들어주는 그런 상품이야. 근데 내가 솔직히 어떻게 저 몸이 66kg냐 라는 말 진짜 많이 들었잖아. 근데 개인적으로 나 진짜 엑스라지 입는 거 다들 알 거야. 우리 쇼룸에 왔던 언니들은 알 거야. 근데 이 바지는 진짜 이 바지 입고 더 그런 말 듣겠다 싶더라고. <laughs> 근데 그만큼 날씬해 보여. 이렇게 말하고 있는 사이에 보이고 있는 코디는 내가 조금 보너스 느낌으로 한 번 더 코디를 해본 거야. 이렇게 입어도 이쁘겠다 싶어가지고 해봤는데 요즘 트렌드 자체가 크롭 니트에 셔츠를 레이어드하는 이런 포인트 있는 코디가 다시 유행이 시작되었어. 근데 요거 look 3이랑 그리고 내가 계속 입었던 치마 그리고 계속 입었던 셔츠 이렇게 세 가지를 그냥 조합한 거거든? 이렇게 입으니까 또 느낌이 다르지. 정말 코디라는 건 하면 할수록 너무 재밌는 것 같아. 그냥 요즘 우울한 일이 많아서 언니들이랑 주저리주저리 하고 싶어서 이렇게 보너스 영상을 그냥 한번 넣어봤어. 언니들 이쁜 옷 입고 학교 가요.